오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으로 우리가 변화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믿음 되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편 28편 6절로 우리 9절까지 6, 7, 8, 9 4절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시편 28편 6절로 9절 우리 같이 볼까요? 시작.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더라. 그러므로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시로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아멘. 시편 28편 6절에서의 9절의 말씀은 특별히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우리 그 기독교 신앙은 지금 기도와 하나님의 응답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죠. 그러니까 기도하는 것이 그냥 나의 혼자 그 마음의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들으셨다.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셨다. 우리가 부르실 때 응답하셨다. 환난 중에 건져주셨다. 지혜를 구할 때 지혜를 주시고 문을 두드리면 열어주신다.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어떻게 증거할 수 있을까? 하나님 계시다, 계시다. 그 말은 사람들이 별로 아마 믿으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이 야, 내가 기도했는데 이렇게 됐다. 뭐 그거는 어떨까요? 사람들이 정말 그러냐고. 결국은 우리의 신앙생활은 뭐 많이 하고 오래 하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정말 기도하는 그 기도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냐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시며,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유 바로 나의 간구를 들으심이로다. 우리의 간구, 나의 기도를 하나님 들으신다. 오늘 6절에 여러분 기도의 응답을 많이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뭐 그런 얘기 했잖아요. 뭐 음식도 먹어본 사람이 먹고, 뭐 여행도 이렇게 해본 사람들이 하잖아요. 뭐 돈 많다고 여행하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러니까 어떤 무엇을 경험해본 사람이 그것을 계속 추구하죠. 제가 어제 새벽기도 끝나고 오전에 특별히 약속이 없어가지고 영화나 보러 가자 그래서 혼자 히말라야를 보러 갔어. 근데 야, 이것도 한국판 마션. 나중에 보니까 이 사람들이 그냥 나중에는 산에 올라가는, 그냥 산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떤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또 가요. 근데 나중에 보면 목숨 걸고 가는 거거든요. 그 산꼭대기를 그 추운, 야, 이거 목숨을 걸고 그냥 그 추운 영하 30도를 텐트 치고 벌벌 떨고 자. 여러분, 그거 돈 주는 것도 아닌데 영하 30도에 텐트 치고 왜 자냐고. <laughs> 어? 목숨 걸고 산꼭대기 올라가서 와, 정복 올라갔다. 그리고 다시 또 거기서 살아요? <laughs> 내려와야 돼. 근데 저는요, 이번에 제가 배운 게 히말라야로 올라간다 그러면 뭐 대원들이 한 10명 이렇게 만들어서 가잖아요. 그럼 그게 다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예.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렇게 다 간다 그러면 다 꼭대기 올라가서 할렐루야 이럴 것 같잖아요. 안 그런다니까요. 몇 명은 그 베이스 캠프 1번, 또 나중에는 2번, 3번. 그 다 자기 구역이 있어가지고 실제로 올라가는 사람은요, 한 2명밖에 안 돼요. 2명. 혼자서는 못 올라가고 한 2명. 그럼 나머지는 그냥 그 사람들을 뭐예요? 도와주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이 없으면 또 못 올라가요. 그러니까 다 꼭대기 올라가려고 준비하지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이번에 누구만 올라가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너무 험하니까. 그 꼭대기 여러분 어때요? 제가 지난주에 목사님들하고 문수산 갔는데 끝에까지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안 가고 왼쪽으로 가더라고요. 오른쪽은 정상이고 왼쪽은 그냥 능선이에요. 근데 정상은 너무 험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완전히 비탈이라서 위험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그 정상까지 가기 직전에는 어때요? 상당히 가파른 거예요. 제가 중국의 백두산 갔다가 천지를 차로 올라가니까 뭐 그냥 와 그냥 크다 이 정도지. 그거를 몇몇 그 또 선생님들이 그거를 내려가자 천지를. 그래서 저는 그냥 별거 아닌 거로 생각했다가 저도 괜히 손들었다가 아 얼마나 가파른지 천지 내려가는 데가, 야 여기를 또 오면 내가 사람이 아니다 막 그 정도로 막 제가 막 씩씩거리면서 내려갔는데 막 돌이 굴러가고 막 아마 백두산 간 사람은 엄청 많아도 저처럼 그 천지를 내려간 사람은 거의 못 봤어요. 그거는 그렇게 그냥 가고 싶다고 가는 게 아니고요. 가이드를 동반해야 갈 수 있어요. 또 돈을 줘야 되고. 그리고 내려올 때는 거기서 이제 또 그 폭포를 따라서 또 내려와야 돼요. 쫙 그 터널이 있어요. 야, 이걸 왜 이렇게 하나 보니까 결국은 그 고난, 그 어려움 속에서 극복하는 거죠. 왜 저런 고생을 하나? 왜 저런 고생을 하나? 우리가 이 하나님과 고생 가운데서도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경험한 그 기쁨. 일부러라도 가는 거예요. 일부러라도. 오늘 우리가 이 7절의 말씀을 한번 다시 볼까요? 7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하나님이 나의 힘과 방패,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내 힘과 방패가 된다는 거. 이거 어떻게 보면요, 전쟁해봐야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부딪혀봐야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아무리 좋은 무기가 있고 아무리 좋은 장비가 있더라도 써먹어야 이게 자기 거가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잘 보세요. 낙하산이 있단 말이에요. 낙하산.
저도 여름에 태국 가가지고 이렇게 배가 끌고 가면 뒤에 낙하산 이렇게 하늘 올라오는, 저는 그 목사님도 그 탄데 좀 무서워가지고 아이고 어떻게 타냐니까 나중에 다 타니까 나도 어쩔 수 없이 탔어요. 야, 하늘로 확 올라가는데요. 별로 무섭지는 않더라고. 근데 내가 내 힘으로 손으로 그거를 막 잡고 있어. 근데 나중에는 그 가이드가 얘기한 거 들어보니까 내가 내 힘으로 낙하산을 잡는다고 그게 되는 게 아니래요. 손을 놔도 어차피 몸에 묶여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중에 손을 놨죠. 손을 놔도 아무 상관이 없어. 몸에 다 묶여 있으니까. 근데 처음에는 그 낙하산을 내가 내 손으로 안 잡으면 꼭 큰일 나는 줄 알고 그 끈을요 막 잡아 당겨요. 하늘로 샥 올라가는데 이 낙하산이 타보니까 어때요 여러분? 올라가봐야 그 느낌을 알죠. 예를 들면 여러분 낙하산을 선물로 받았다고 집에다 보관한다고 그거 경험할 수 있어요? 어? 쉽게 말하면 낙하산은 어때요? 하늘로 올라가야 그 진가를 뭐 할 수 있어요? 경험할 수 있죠. 선물 받았다고 그거 감사, 이거 선물 받았다고 집에다가 방에다 모셔놓는다고 낙하산을 경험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의 힘과 방패, 이거 뭐예요? 나가서 경험을 해봐야 하는 거예요. 해봐야 하는. 우리가 광야 가운데 때로는 어려움 가운데 나아가봐야 아, 정말 하나님 날 도우시는구나. 정말 하나님 역사가 하시는구나. 다윗이 여호와는 나의 힘과 방패이시요 내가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하시기 전에 어때요? 40일을 금식하며 광야로 나가셨잖아요. 그 가운데 하나님의 도움을 얻으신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도움을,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안전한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내가 경험했다. 내가 막상 이 밖에 나가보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살아 역사하시더라. 이것을 뭐예요? 경험하는 거예요. 경험하는 거예요. 이렇게 군인들 훈련받는 걸 보면 실제로 전쟁이 날 수가 없으니까 전쟁이 있다고 생각하고 막 가상으로 막 움직입니다. 적이 어디에 있다. 그러는 가운데 그것을 막 실전 연습을 하죠. 과연 우리의 신앙이 정말 그런 우리가 현장감이 있는, 정말 현장에서 하나님의 그 도우심과 은혜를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뭐 젊은이들이 뭐 단기 선교라 그래가지고 뭐 어떤 오지에 어떤 뭐 시골에 뭐 국내에도 어떤 뭐 어려운 곳에 가서 막 고생을 하는 게, 야, 뭘 저렇게 돈 내고 막 시간 내서 막 휴가 내가지고 저렇게 고생을 하나. 왜요? 그 고생하는 가운데 어려움을 일부러 찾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뭐를 느끼는 게 도우심을 경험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 그냥 어? 만약에 여러분 이런 겨울에 집에서 따뜻하게 그냥 방바닥에 누워가지고 이불 덮고 있으면서 주여 나를 도우소서, 이게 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겠어요? 어? 집안에만 갇혀가지고 주여, 아니죠. 우리가 나가는 거예요. 또한 모험하는 거예요. 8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8절 시작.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시. 하나님이 힘이 되신다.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이 되신다. 구원의 요새시로. 그러니까 다윗이 이렇게 막 고백할 수 있는 건 뭐예요? 다윗은 엄청난 광야 생활을 했어요. 엄청난 그 쫓기는 생활을 했어요. 엄청난 그 죽음의 위협과 온갖 그 고난. 왕이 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왕이 되기 전에 너무나 많은 고난을 겪었다. 근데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 앞에 훈련받아요. 여러분 요셉이 집에서 먹고 자고 자라다가 갑자기 그냥 선거 나가서 뽑혀가지고 총리가 된 게 아니에요. 그는 팔려가고 종으로 가고 또 누명 써가지고 감옥 가고 그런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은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 고난을 많이 겪으라는 거예요. 고난. 이 고난은 그 고난이 고생이 아니라 때로는 어려움 같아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절호의 순간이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구절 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할렐루야. 주의 백성을 어떻게 해달라는 거예요? 구원해달라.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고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해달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잠시 그냥 오늘 인도할 테니까 내일은 네 알아서 해라, 이게 아니야. 하나님의 인도하심은요, 매일매일 그냥 영원토록 여러분에서 끝나지 않고 자녀들까지 후손들까지 계속해서 이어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것은요 계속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목자가 되신다는 말씀은요, 그분이 자기 백성들과 좋은 관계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공급해 준다라는 거예요.
모든 대적, 모든 위험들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시고 함께 하신다. 이 목자라는 것, 우리가 이것을 신약으로 보면 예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고 성령님이 우리의 인도하심이 되시고 우리의 갈 길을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인도하신다. 믿으십니까? 하나님 인도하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 있다면 새로운 길이라 할지라도 모험이라 할지라도, 왜요? 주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고 영원토록 인도하신다. 모르는 곳에 던져놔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나의 목자가 되시고 나의 주인이 되신다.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인도하소서. 전혀 새로운 길, 알지 못하는 길, 때로는 누구도 가보지 않은 길, 그 길에 나를 어떻게 해달라고요? 인도해달라. 배가 나침반 하나 있으면 어디든지 지도 보고 원하는 데로 갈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가는 모든 길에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주님이 역사하시면 전혀 가보지 않은 새로운 길을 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나의 인도하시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고 성령이 나의 모든 것이 되시면 힘이 되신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그 복은 뭐예요? 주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나의 목자가 되신다. 허리케인 카트리나라는 그 무서운 그 폭풍이 도시를 다 휩쓸고 지나갔어요. 텔레비전을 켜보니까 수많은 기자들이 뉴올리언스 수재민들을 인터뷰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수재민들은 저마다 자신의 참혹한 상황을 막 말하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과 또 정부와 하나님을 향해 때로는 막 욕을 퍼부어대는 거예요. 이런 그 뭐 말할 수 없는 그 재난을 당하는 거 아니에요. 한 젊은 여성이 마이크를 잡았다고 합니다. 어느 수재민과 태도가 아주 달랐어요. 여러분, 어떤 재난과 어려움을 당했을 때 어떻게 했어요? 막 나라를 욕, 왜 빨리 구호물품을 주지 않느냐, 왜 어떻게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냐, 막 어려움. 그러나 한 여성이 마이크를 잡고 인터뷰를 받는데 얼굴이 빛이 나고 환한 미소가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재난을 당했는데 자연재해로, 뭐 태풍으로, 뭐 폭풍으로 재해를 당해서 다 그냥 도시가 쑥대밭이 됐는데 어떻게 환한 미소로 아름다운 얼굴을 할 수 있을까? 기자가 물어봤답니다. 상황을 말씀해 주시죠. 어떤 것이 힘듭니까? 여인은 대답합니다. 힘든 점이 없습니다. 저는 불평하러 나온 게 아닙니다. 저를 다치지 않게 살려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러 나왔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이들까지 무사히 지켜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과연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겠습니까? 집이 떠내려가고 다 무너지고 황폐화가 됐는데 하나님이 뭐를요? 나를 다치지 않게 살려준 것만으로도, 내 자녀들, 내 자식들 죽지 않게 해준 것만으로도 뭐하다? 감사하다. 너무 감사하다. 참, 너무 기뻐하고 있다는 거예요. 쓰나미를 맞았는데, 태풍을 맞았는데, 그냥 도시가 다 황폐화가 됐는데 그 얘기에 기자가 어리둥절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왜 빨리 전기가 들어오지 않느냐, 왜 빨리 빨리 물이 공급되지 않느냐, 불평과 불만을 막 늘어놓는데 기자가 물어봤대요. 지금 전기는 들어옵니까? 지금 이 더운 날씨에 뭐 선풍기는 있습니까? 아니요. 전기는커녕 집 전체가 홍수에 떠내려갔습니다. 웃으면서 얘기했대요. 제가 가진 것들을 말해볼까요? 다 떠내려갔다는 거예요. 미소를 지으면서 제가 가진 것이라고 뭐가 있는지 아십니까? 그러면서요, 옆에 있는 책을 집어들었대요. 그게 무슨 책일까요? 성경책. 저에게는 희망과 기쁨과 평안이 가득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나의 편이 되십니다. 야, 이거 나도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여러분, 집이 떠내려가고 전기가 끊기고 물이 끊기고, 응? 쓰나미를 맞았어요. 그런데 나에게는 지금 성경 한 권, 하나님이 내 편이십니다. 어제 저희가 저녁에 나눈 것처럼 하나님은 소망이 되시고 기쁨이 되시고 나의 능력이 되십니다. 그게 평소에는 그런 고백할 수 있는데 집 떠내려가고 전기 끊기고 물 끊겼는데 그런 고백할 수 있겠냐고요. 그 말하는 여인의 얼굴에 막 얼굴에 빛이 가득했다는 거예요. 이 여인은 비통하고 부정적이며 불행한 상황 속에서도 나는 감사하기로, 나는 기뻐하기로, 나는 희망을 갖기로 본인이 작정한 것이죠. 여러분, 똑같은 상황 속에서도 어떤 사람은 슬픈 얼굴을 하고 어떤 사람은 감사한 얼굴을 한다는 거예요. 남은 것으로, 할 수 있는 것으로 감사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하시고 부정적인 조건 가운데서도 믿음의 말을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날이니 즐거워하고 기뻐합시다. 오늘 하루를 주신 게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게 왜 주신 거예요? 슬퍼하고 짜증내고 불평하고 싸우라는 게 아니라 뭐예요? 기뻐하고 즐거워라. 할렐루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오늘 하루가 행복하라고 주셨다라는 거예요. 행복은요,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내리는 선택이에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긍정적인 태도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에요. 쟤는 원래 엄마 뱃속에서부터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나온 게 아니에요. 우리가 똑같은 상황 속에서 나는 동전의 양면과 같다 그랬죠? 제가 어제 정신건강 10가지를 해서 첫 번째가 세상을 긍정적으로 봐라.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부정적으로 보게 되면 한도 끝도 없고요. 마찬가지로 긍정적으로 보면 한도 끝. 날마다 좋은 것을 선택해라. 우리의 마음은요, 여러분, 그냥 내버려 두면요, 자꾸만 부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적극적인 결단이 없으면요, 얼굴이 어두워지고 미소가 사라지고 우리의 인생은 나중에는 결과적으로 재미없어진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남의 약점만 공격하고 비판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좋은 생각으로, 매일매일 감사하는 생각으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소망과 기쁨과 감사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에드워드 커밍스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가장 큰 낭비는 뭐냐? 인생의 가장 큰 낭비는 웃음이 없는 날이다. 웃음이 없는 날이 인생의 가장 뭐예요? 낭비와 같다. 헬리워드 비처라는 사람이 이렇게 해요. 감사는 영혼에서 피어나는 가장 아름다운 꽃이다. 우리 마음에 모든 것을 잃어버렸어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영혼에 피어나는 꽃과 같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어떤 곳에서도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실망하지 않고 근심하지 않고 감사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를 인도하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주는 나의 목자가 되시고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어려움이 찾아오고 고난이 찾아오고 슬픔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여전히 나의 희망이 되시고 나의 모든 것이 되심을 고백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하게 하옵소서. 눈에 보여지는 무엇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기 때문에 내가 그것만으로도 기뻐하며 감사하며 희망을 버리지 않고 적극적으로 긍정적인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인생에 포기하지 않으며 승리를 외치며 하나님 주시는 믿음의 선택을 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오늘 우리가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 하루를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하나님 행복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잃어버렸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말씀 붙잡고 희망과 기쁨과 평안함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나도 주님의 함께 하심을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 내가 감사하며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우리 믿음이 이것입니다. 무엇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살아계신 그 역사만으로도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를 인도하소서. 우리 다 같이 두 손을 높이 들고 주여 한번 부르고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이 되어 주시옵소서. 성령님, 이 시간에 내 안에 오시옵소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려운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 그곳에서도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시고 주님 나의 모든 것이 되시는 그 믿음을 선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나를 도우소서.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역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오 주님 사랑합니다. 오 주님 오시옵소서. 주님 오시.